안녕하세요. 딜러의열정 도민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개성 넘치는 외관 디자인과 독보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는 박스카 경차 레이 중고차를 소개하겠습니다. 신차 중고차 시장에서 매년 가장 핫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 경차 레이 차량은 정말 많은 고객분들께서 찾아주시는 차량입니다. 경차이지만 넓은 실내 공간으로 실용성이 매우 좋아 다양한 부분에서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이며 다양한 혜택과 운전이 쉽고 주차는 편하여 첫차, 출퇴근용, 자녀 픽업용, 삼 인 이하 가족분들은 패밀리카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소개해드리는 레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꾸준히 관리를 하며 타고 다닌 차량으로 우수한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으며 비흡연 차량으로 청결한 실내 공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겨울철 필수 옵션인 핸들 열선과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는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짧게 달린 약 팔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달렸으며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성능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교환 이력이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성능록부 원본이 필요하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딜러 일정을 문의 주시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이 차량의 외관, 실내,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 차량의 전면부, 후면부, 그리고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식 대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며 상품화 작업을 통해 더욱 깔끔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전면부 트레드는 양쪽 모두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운전석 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후면부 트레드는 양쪽 모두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으며 보조석 후면부 휠 상태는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휠 상태는 스크래치 거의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레이 차량의 라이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백환상 없으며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테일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테일램프 파손이 되거나 흠집이 난 부분은 없습니다. 레이 차량의 실내 옵션 및 작동 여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후방 감지기, 핸들 리모컨,
난이도는 어떨지, 그날 날씨가 어떨지 이런 얘기 많이 하네요.
에어컨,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운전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시트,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이 열 시트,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이 차량의 외관 옵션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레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께서는 언제든지 저희 딜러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희 딜러입장에서 직접 차량 배달 및 탁송 출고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탁송 출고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와 인기 있는 중고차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